안녕하세요, 여러분. English in Korean dot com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아, 오랜만에 야외 특집 아, 해보는 날이고요. 지금 천안, 천안 단국대학교 옆에 있는 저수지 앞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영어로 저수지는 reservoir이라고 합니다. Reservoir. So I'm shooting here next to 천안 Reservoir in 천안, South Korea. 아, 오늘의 주제는 하필이면 또는 하필 이런 표현은 영어로 아, 옮기려면 어떤 표현 쓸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영어 표현 그랬듯이 아, 조금 어려워요. 막상 옮기려면 쉽게 해결 안 되고 조금 길어져요. 그래서 한국어로 쉽게 하필, 하필이면은 거의 부사구 한 부사처럼 쓸 수 있는데 영어에서는 조금 길어져요. 단어 수 조금 많이 늘어나고 원래 그런 경향 있죠. 영어로 뭔가 설명하려면. 근데 이 표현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데 음, 이게 영어에서도 많이 써요. 영어에서도 많이 쓰는데 조금 말하기 전에 조금 몇 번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아, 영어에서는 그 말의 대상 무슨 카테고리 밑에 속하는지 한번 분석해 보셔야 돼요. 그거 무슨 말이냐면 아, 이런 표현 하고 싶다고 쳐요. 어, 제가 가장 친구하는, 아, 가장 싫어하는 친구 있다고 쳐요. 근데 제 친구가 하필 그 친구 데리고 오는 거예요. 제 파티에. 그러면 그 친구한테 가서 따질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Why would you bring him, of all people, to my party? 이라고 할 수 있어요. So 하필 왜 그 친구 데리고 오는 거예요? 내가 가장 싫어하는 친구잖아요. 그러면은 Why would you bring him, of all people? So 일단 그 말의 대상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 대상이 속하는 범주까지 말해야 돼요. 그래서 한국어하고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Why would you bring him, of all people? So him이라는 대상 어디 밑에 속하고 있는가? People이라는 그 범주 밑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또 이런 말 어, 있어요. Why did it have to rain today, of all days? So 오늘 만약 하필의 대상은 오늘 된다고 쳐요. 근데 오늘 무슨 카테고리 밑에 속하는 거예요? 수많은 날. 한국어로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수많은 날 중에 왜, 왜 오늘, 왜 소풍 나가려고 했던, 나가려고 했던 날에 왜 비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써요. Why today, of all days, did it have to rain? Okay, so 어, 또 한국어하고 약간 다른 게 해야 한다. 그런 문구하고 같이 많이 쓰거든요.
So 왜 오늘 비 와야 했어요? 우리 그렇게 말해요, 영어로. So why did it have to rain today of all days? 이라고 쓰시면 돼요. So 제가 가장 싫어하는 친구에 대해서 얘기할 때 Why did you bring him of all people? 또는 제 옛날 여자친구. 예를 들어서 제가 생일 파티 하고 있는데 제 친구한테 어 마음대로 친구 불러서 다 같이 모여서 같이 놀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필 그 친구 제 옛날 여자친구 이렇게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면은 Why did you have to bring her of all people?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아 그래서 뭐 날씨에 대해서 얘기하죠. 많이 하죠. Why did it have to snow today? 또는 뭐 스키 타러 간다고 쳐요. 맨날 맨날 이렇게 눈 어, 내리는 산속으로 갔는데 하필 스키 타려고 간 날에 눈이 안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대로 거꾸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Why Why does the weather have to be so hot today of all days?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원칙은 일단 그 대상 말하고 어디 속하는지. 그래서 학생이라고 쳐요. Why of all students does that student have to be in my class? Why him of all students? Did you have to did you have to send him to my class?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So why today of all days? Why him of all people? Why why her? 또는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옛날 애인에 대해서 비슷한 맥락 계속 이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수많은 여자 중에서 수많은 여자랑 이렇게 사귈 수 있는데 왜 하필 내 옛날 여자친구랑 이렇게 사귀는 거야? 뭐 이런 말 하고 싶으면은 Out of all the women out there, why her? Why her? Of all the women out there, why do you have to date her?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한국어하고 마찬가지로 수많은 사람 중에서, 수많은 여자 중에서, 수많은 날 중에서 Why did it have to rain today on my wedding day? So of all the days in the year, why did it have to rain today on my wedding day? 그렇게 아, 쓰시면 돼요. 일단 이, 이 그 개념이 조금 더 어, 복잡하니까 제가 다양한 예문 여기 그 동영상 아래 칸에 그 설명 칸에 많이 이렇게 써서 올려드리겠습니다. Thanks everyone for stopping by this special 천안 edition of the 오 분 과외 show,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